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오피입니다. 오늘 오월 이십육일 키움전 네, 인사드리고요. 어, 오늘도 승리를 거두면서 네, 승패 마진이 플러스 십까지 네, 확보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 오늘 이 대 영으로 뭐 작은 점수를 냈지만 그래도 정말 선발 스트레일리 선수의 완벽한 투구, 육 이닝 무실점 투구와 그 다음에 또 상승 중 네, 김상수, 구승민, 김원중 이 세 명 투수의 또 완벽한 계투, 그리고 또 적재적소에 터진 두 점 박승욱 선수와 유강남 선수의 타점을 앞세워가지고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고 이십 승 십오 패예요. 그리고 어, 이 위와 한 게임 차, 일 위와 두 게임 차. 네. 일단 근데 우리가 이겼는데 역시 엘지랑 에스에스지도 이겨가지고 뭐 쫓아가지는 못했지만 이제 사 위하고는 또 사 점 오 게임 차로 이제 또 더 멀어지는 그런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는 음, 뭐 얘기 드렸듯이 사실 뭐 큰 승부처라고 얘기할 게 없는 경기였어요. 그 말인즉슨 좀 교과서적인 승리를 거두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선발이 호투를 하고요, 선취점을 내고요, 도망간 점수가 나오고 불펜이 완벽하게 막으면서 뭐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런 경기로 이겼다고 할 수가 있고, 일단 뭐 그래도 어, 승부점이 난 부분만 보자면 일단 박승욱 선수가 어, 오 회 타점을 내줬는데요. 굉장히 사실 박승욱 선수가 제가 정말 보배, 알토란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는데 딱 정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뭐 최근에 이제 스타팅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스타팅으로 나오면서도 오늘도 이 안타 기록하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유지하고 있고 타율이 삼 할 오푼 사 리까지 네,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예요. 일단 그리고 오 회 좀 인상 깊은 장면들이 있었는데 일단 노진혁 선수가 네, 요렇게 좋은 타격을 해가지고 이 루타를 치고 나가요. 선두타자 이 루타를 치고 출루를 하고요. 어, 그리고 나서 좀 흥미로운 장면이 나왔죠. 한동희 선수가 어, 번트를 합니다. 네, 일 구에 번트를 했는데 파울이 되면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구째 번트를 대가지고 어, 번트를 성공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귀중한 번트를 성공을 해줬고, 사실 한동희 선수가 번트를 많이 대는 선수도 아닌데 이 팀 상황이 이 오 회까지 점수가 안 나고 스트레일리 선수의 공이 좋았기 때문에 이 무사 이 루의 찬스에서 반드시 점수를 내야 된다는 이런 작전 하에 한동희 선수가 번트를 이 구까지 댔고 번트를 성공을 해주면서 선취점을 내는 그런 교두보를 마련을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어, 유강남 선수가 일 사 삼 루 상황에서 비록 삼진을 당했지만 사실 이런 상황이 이제 야구를 못하는 팀은 점수를 못 내죠. 근데 우리 팀은 야구를 잘하니까요. 예, 이 사 삼 루 상황에서 박승욱 선수가 어, 정말 좋은 컨택으로 중전 안타 만들어주면서 네, 점수를 만들어주게 되고, 네, 어, 그렇게 되면서 선취점을 냅니다. 음, 박승욱 선수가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도망가는 점수가 안 나와가지고 약간 애를 태웠는데 어, 육 회에 도망간 점수가 안 나오고 사실 이 점수가 많이 안 났고 하기 때문에 잠시 이 도망간 점수가 필요를 했는데 칠 회에 어, 좋은 점수가 또 나오죠. 어, 칠 회에 어, 한동희 선수가 <clears throat> 일단 이 루타를 치고 나가고요. 한동희 선수가 선두타자 이 루타를 치고 출루를 했고, 그 다음에 유강남 선수가 어 사실 지금 타율이 높진 않고 뭐 타격에서 오늘도 뭐 일 안타긴 하지만 이 일 안타가 꼭 필요한 순간에 나오면서 네, 타점을 만들어주면서 오늘 경기에 뭐 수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러니까 일단 투수 리드나 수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또 꼭 필요하던 타점도 만들어주면서 유강남 선수가 알토란 같은 또 활약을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두 선수의 활약이 눈에 띄었고, 뭐 스트레일리 선수의 호투를 뭐 빼놓을 수가 없죠. 오늘 스트레일리 선수가 육 이닝 삼 피안타, 네, 이 사 사 구 팔 삼진 구십세 개 투구수 기록하면서 어, 시즌 이 승째를 거두었고 평균 자책도 사 점 공공까지 이제 내리는데 성공을 했는데, 어, 일단 그 기사를 보면서 네, 스트레일리 선수의 호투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오늘 투구를 조금 더 곱씹어 보면은 어, 총 이제 투구수가 어, 구십세 개였는데 스트라이크가 오십팔 개, 볼이 서른다섯 개로서 어, 오늘은 컨트롤에서 문제가 없는 모습 보여줬고, 직구가 사십일 개, 최고 구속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찍으면서 힘이 넘치는 모습 보여줬고요. 체인지업 열아홉 개, 슬라이더 열일곱 개, 커브 열여섯 개 적재적소에 던지면서 네, 키움 타선을 요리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오월, 사월 동안 다섯 경기에서 이 패 오 점 팔이의 평균 자책이었는데 오월 네 경기에서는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 이 점 삼일에 좋은 성적이 냈는데 지난 등판이었던 에스에스지한테 좋지 않았죠. 네, 그래서 그 경기에 대해서 스트레일리 선수가 지난 경기는 두, 투 스트라이크 잡은 이후에 타자를 맞힌 게 문제였다. 내 발등에 총을 쏜 권기라고 비유를 하면서 오늘 경기는 위기가 있더라도 그런 자해 행위를 하지 않아서 잘 이끌어갔다고 스스로 평가를 했어요. 음, 그리고 사월에는 스트라이크를 못 던져가지고 그게 가장 큰 문제였고, 선발 투수가 스트라이크 칠십 개를 던지면 나쁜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화가 났다고 평가를 하면서 이번 달 오월의 숙제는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는 거다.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면 삼진도 많이 잡고 좋은 결과가 따라온다 라고 네, 본인의 이런 좋은 투구에 대해서 오늘 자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서튼 감독도 오늘 승리에 대해 가지고는 스트레일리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해줬다. 시리즈 첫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어, 분위기를 올렸고 불펜 투수도 나와가지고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면서 제 역할을 다해줬다. 유강남이 오늘 투수 리드를 잘해줘서 오늘 엠브이피를 주고 싶다. 탄 팀으로 이긴 좋은 내용의 경기다라고 칭찬을 했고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 고척돔에 많은 팬들이 찾아와 주셨는데 오신 팬분들께 승리를 안겨드릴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다. 항상 열성적으로 응원해주신 팬들께 감사하다라고 네, 서튼 감독은 평가를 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음, 그리고 오늘 그 대기록들이 또 쏟아졌어요. 김상수 선수가 네, 중간에 나와가지고 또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삼진 한 개 좋은 투구를 했고, 이 홀드로 김상수 선수는 kbo 열한 번째로 백십 홀드를 네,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승민 선수도 팔 회에 올라와가지고 일 이닝 이 피안타 일 사 사 구 일 삼진 조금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막아줬고요. 음, 이러면서 어, 통산 구십칠 홀드를 기록을 하면서 강영식 선수, 강영식 코치의 구십육 홀드를 뛰어넘고 자이언츠 소속 최다 홀드 기록을 세웠습니다. 음, 그리고 김원중 선수도 네, 일 이닝 무실점 막으면서 올 시즌 열한 번째 세이브를 네, 기록을 하고 평균 자책도 이 점대까지 이제 내렸습니다. 이 점 구일까지 내리는데 성공을 하면서 뭐 완벽한 이 계투진, 단단한 계투진 모습 보여줬는데, 그러고 나서 오늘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나왔는데요. 정말 좀 이게 믿을 수 없는 <laughs> 이런 소식인데, 현재 롯데 자이언츠는 칠 회 리드시 이십삼 승 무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진상구원이라고 네, 불리는 이 정말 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명 불펜 사 인방과 나머지 불펜 투수의 활약이 더해지면서 정말 낯선 모습이에요. 사실 우리 팀 하면 불펜이 안 좋은 게 팀의 시그니처 같은 건데, 전혀 반대로 완벽한 불펜 철벽 계투진으로 현재 지금 타격에서 사실은 수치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최상위권의 성적을 유지를 하고 있는 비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낯선 수치인데 정말 대단한 기록을 지금 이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낯선 기록은 최소 잔루팀이에요. 지금 네, 시즌 지금 이백팔십일 개로 최소 잔루인데 득점은 백팔십이 득점으로 리그 사 위예요. 정말 이, 어, 칠 회 이후 승률 백 퍼센트에다가 리그 최소 잔루팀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롯데라는 팀의 이미지와 정반대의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만큼 팀이 강해졌고 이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진짜 다르다라고 이제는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말을 함부로 입 밖으로 내뱉는 게 굉장히 두려웠는데 이제는 올해는 다르다라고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월 말이잖아요. 유월이 다 됐는데 지금까지 이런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다르다고 얘기를 해도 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올 시즌 이 좋은 성적의 비법, 그러니까 타격이 사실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상위권, 최상위권 유지하는 건 역시 이 불펜진이 달라졌고, 그 다음에 어, 잔루가 적어지고 팀의 이제 득점 집중력이 좋아졌고, 그 다음에 선발진도 오월 들어가지고 다시 좋았던 모습을 찾으면서 우리 팀이 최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파워를 가지게 됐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얘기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타선에서는 김민석 선수가 다시 이 안타를 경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전준우 선수 일 안타, 노준혁 선수가 이 안타, 한동희 선수가 일 안타, 박승욱 선수가 이 안타, 유강남 선수가 일 안타 하면서 팀이 구 안타 일 보이넷 얻어냈고 무실점, 무실책. 그래서 올 시즌 실책도 거의 없는 팀으로 변모를 했죠. 그래서 이 사실 타격이 조금 막 활화산 같진 않지만 그래도 단단한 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계산이 서는 야구가 되고 이기는 야구를 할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게 올 시즌 가장 잘하고 있는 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얘기하고, 오늘 경기는 사실 제가 제대로 보지를 못해가지고 좀 눈에 띄는 포인트들만 집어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 또 보면 경기를 다 보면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못 본 경기는 이렇게 뭐 라이트하게 좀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오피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he Power of One 롯데 자이언츠.